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0위권 밖으로 밀려나면서 역대급 최악의 시즌을 보냈던 첼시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무려 1조 6천억 원의 역대급 투자를 감행하면서 반전의 기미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선수단의 엄청난 투자와 함께 프리미어리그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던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까지 선임해 올 시즌을 시작했는데, 첼시는 천문학적인 투자를 하고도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무려 리그 10위라는 엄청난 부진에 빠진 데 이어 이번에는 카라바오컵에서 2부 리그 팀에게 25년 만에 패배를 당하는 치욕을 당하면서 많은 첼시 팬들이 정말 엄청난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일단 첼시 FC는 지난 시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약 20년 동안 팀을 이끌었던 로만 아브라모비치 구단주가 팀을 떠나고 토드 보엘리라는 미국의 새로운 자본이 들어오면서 정말 대대적인 변화가 감행됐었는데요. 토드 보엘리 구단주는 부임하자마자 첼시 토마스 투헬 감독을 경질시켜 자신의 입맛에 맞는 그레엄 포터 감독을 선임시키면서 축구 팬들을 놀라게 했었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만 무려 5천억 원의 투자를 감행해 미하일로 무드리크, 엔조 페르난데스, 주앙 펠릭스, 베누아 바두아실, 노니 마두에케 등 젊고 유망한 선수들을 값비싼 이적료에 데려왔지만 첼시는 포터 감독이 잘리고 임시 감독인 램파드 감독 체제에서 최악의 경기력을 보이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12위라는 그야말로 최악의 시즌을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첼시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니콜라스 잭슨, 크리스토프 은쿤쿠, 레슬리 우고추쿠, 악셀 디사시, 로베르트 산체스, 모이세스 카이세도, 로메오 라비아, 콜 팔머 등 정말 엄청난 분노의 영입으로 유망주들을 거의 수집하다시피 해서 팀 전체 스쿼드를 갈아엎어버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첼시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20경기에서 8승 4무 8패라는 정말 최악의 성적으로 리그 10위 자리에 머무르게 되었고, 현재 4위권과는 12점이나 승점 차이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도 UEFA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목표로 삼기에는 힘들어진 상황입니다. 그나마 첼시는 최근 FA컵에서는 프레스턴 노스엔드를 4대0으로 격파하면서 FA컵 32강전에 진출했고, 카라바오컵에서는 4강전까지 올라오면서 타이틀에 대한 기대감을 키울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오게 되었는데, 첼시는 오늘 새벽에 있었던 카라바오컵 4강전 1차전에서 미들즈브러 원정을 떠나 카라바오컵 우승을 향한 발걸음을 내디뎠고, 미들즈브러는 현재 잉글랜드 2부 리그인 챔피언십에서조차 11승 3무 12패로 중위권에 처져 있는 팀인 만큼 첼시에게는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였는데요. 그리고 첼시는 이번 경기에서 4강전 경기인 만큼 주전급 선수들이 상당수 포함된 2부 리그 클럽이 상대하기에는 호화스러운 라인업을 내세웠고, 실제로 경기가 시작되자 첼시는 미들즈브러 원정 경기였음에도 압도적인 볼 점유권을 가지고 완전히 몰아치는 경기를 펼쳤는데, 90분 동안 슈팅 숫자 18대6, 볼 점유율도 72대 28로 벌어질 정도로 1부 리그 클럽인 첼시와 2부 리그 클럽인 미들즈브러의 격차는 굉장히 컸는데요. 하지만 기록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첼시는 18개의 슈팅 중 유효 슈팅을 단 6개밖에 기록하지 못할 정도로 처참한 결정력을 선보이면서 번번이 득점에 실패했고, 특히 콜 파머 선수는 충격적일 정도로 골문 앞에서 완벽한 찬스를 놓치면서 첼시의 득점 기회를 무산시켰습니다. 결국 90분 내내 득점을 터뜨리지 못한 첼시는 미들즈브러의 해크니 선수에게 치명적인 결승골을 얻어맞으면서 이번 카라바오컵 4강 1차전에서 패배를 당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2차전은 첼시의 홈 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아직 첼시가 결승전에 진출할 가능성은 남아있긴 하지만, 이번 첼시의 미들즈브러전 패배는 무려 25년 만에 하부리그 클럽에게 당한 첼시의 역사적인 패배였고, 리그에서의 부진을 컵대회를 통해 보상받고 싶었던 첼시 팬들에게는 치욕적인 경기가 아닐 수가 없는데, 당연히 많은 첼시 현지 팬들은 팀의 심각한 부진에 대해 엄청난 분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토드 보엘리에게 당신은 그레엄 포터, 마우리시오 포체티노와 같은 평범한 감독들을 믿고 첼시를 빅6 중 최악의 팀으로 변모시켰다. 이건 우리의 기준이 아니야. 우리에겐 플레이 전술이 없어. 그냥 공을 돌리고 기적을 바란다. 너무 늦기 전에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하고 괜찮은 감독을 임명해라. 나는 이 카이세도라는 사람을 정말로 이해하지 못한다. 그는 너무 쿨하고 게임에 공격성이 없고 장거리 패스를 거의 할 수 없다. 그가 하는 일은 거의 뒤로 패스하거나 가장 가까운 선수에게 패스한 것뿐이다. 우리는 카이 하베르츠를 팔아서 아스날을 잘 등쳐먹었다고 말했지만 카이세도는 우리에게 더 큰 사기다. 선수들은 형편없고 이적 정책도 형편없기 때문에 어떤 감독을 데려와도 별 차이가 없다. 토드 보엘리는 정말로 그것을 망쳤다. 몇몇 첼시 팬들이 선수들을 비난하는 것을 보면 웃긴다. 골이 필요할 때 어떻게 창의적인 선수를 교체할 수 있나? 어떻게 하면 공격수를 벤치에 두고 플레이메이커를 센터 포워드로 기용할 수 있나? 팀에 동기부여가 없고 끔찍한 교체들이 있다. 첼시의 베스트 11에 미들즈브러 선수가 몇 명이나 들어올 수 있겠는가? 포체티노 감독은 반드시 경질되어야 한다. 난 포체티노를 비난하지 않는다. 나는 이 첼시 선수들과 그들을 영입한 이사회 전체를 비난한다. 대부분의 첼시 선수들은 그저 평범하다. 엔조, 브로야, 무드릭, 마두에케, 콜 팔머, 콜윌, 이 선수들과 함께라면 첼시는 메이저 트로피를 획득할 수 없을 것이다. 오늘 모든 선수들이 형편없었다. 골키퍼만 선방했다. 현재 첼시 팀과 코치는 평균 이하다. 첼시 팬들은 몇 년 동안 최고의 축구를 다시 볼 수 없을 수도 있다. 첼시는 잭슨을 놓쳤다. 포치는 뚱뚱한 사기꾼이다. 우리 모두는 문제를 보고 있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최악의 성적을 내는 선수를 계속 유지하고 괜찮은 선수들을 제거한다. 그런 다음 4분 남았을 때 센터백을 투입한다. 첼시는 점차 목표에 도달하고 있다. 감독과 선수들은 단지 시간이 필요하다. 이사회가 올해 1월에 10억 유로를 더 쓰고 다음 이적 시장에서는 20억 유로를 더 쓸 수 있다면 그들은 충분히 10위권 정도에서 더 잘할 것이다. 바보 같고 끔찍하다. 대체 훈련은 어떻게 하냐. 다들 배치에 창피한 선수들이다. 램파드, 존 테리, 드록바 같은 선수들이 그런 쓰레기들을 그냥 받아들이는 것을 상상할 수 있나? No. 등등 많은 첼시 팬들이 당연히 팀의 실망스러운 올 시즌 성과에 대해 엄청난 분노를 표했고 포체티노 감독의 경질을 요구하는 팬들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정말 첼시는 올 한해 1조 원이 넘는 엄청난 영입 러쉬를 보여줬음에도 팀 성적은 팬들을 전혀 만족시키지 못하고 있는데요. 불과 2년 전 챔피언스리그를 우승했던 팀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무너질 수 있는지 정말 불가사의할 정도의 최근 첼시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